예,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저희가 이제 유튜브에 와가들 한번 올려봅니다. 오프라인에 또 봄장사가 너무 바빠서 사실상 우리 영상을 올릴 기회가 적었습니다만 오늘 모처럼 화창한 오월의 셋째 날을 맞이하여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유기들은 지금 참 잘 자라고 있지요. 정말 이쁜 모습으로 마음껏 이제 성장하는 시기들이 대부분 아이들이죠. 그러나 일부 아이들은 또 휴면기를 들어가는 아이들, 두들레아 이런 종류들은 이제 휴면기죠. 하지만 창이나 기타 여러가지 아이들이 이렇게 한참 성장을 하는 그런 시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우리가 킵장에 있는 아이들, 유기들을 한번 감상을 하고 나서 우리가 또 매장에 와 있는 아이들 모처럼 또 가격을 한번 알아보는 그러한 시간을 갖겠습니다. 룬델이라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가 아주 꽃이 아주 이쁘기로 아주 유명한 아이입니다. 룬델 꽃을 한번 감상해 봤고요. 어, 저기 퓨베센스 역시 꽃이 또 이쁜 아이. 옆에 이렇게 보면은 핑크 앙들 아주 이쁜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옆에 또 이렇게 꽃이 이쁜 아이들이 여러 아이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예, 이러한 아이들은 지금 참 물을 약 한 이십 일 단위로 주어도 무방한 그런 아주 좋은 계절이지요. 물을 한번 줄 때마다 쭉쭉 성장하는 모습을 지켜볼 수 있습니다. 아주 좋은 시기를 맞이한 유기들을 우리가 마음껏 또 예쁘게 가꾸시기를 바랍니다. 이 아이들은 옥연 대품인데요. 이 아이들이 꽃도 아주 또 특이하게 피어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유기들 한번 감상해 보고 또 매장에 있는 아이들 가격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예, 우선 맨 먼저 보실 아이들, 요즘 아주 핫한 젤리 카시오페아 소품이 되겠습니다.
어, 어,
아주 색감이 아주 화려한 아이죠. 창중에 신형창으로 아주 색감이 화려한 아이가 아, 우리 매장에 새롭게 들어왔습니다. 이 아이들은 지금 한 직경이 한 팔 센티미터 되는 아이들이고요. 도톰하게 이렇게 아주 환엽과 이렇게 도톰하게 형성된 이런 아이들이 아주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아주 이쁘게 자라고 있죠. 이런 아이들은 우리 매장에서 지금 만 원에 거래가 되고 있고요. 아, 바로 옆에 이 아이는 루밍이라는 아이입니다. 아주 아주 붉게 물드는 아이죠. 아주 인기가 좋은 아이입니다. 이 아이 역시 약 한 육 센티미터 되는 아이들로 아주 붉게 물드는 루밍, 그 유명한 루밍을 한번 더 봤습니다. 이 아이도 역시 만 원에 거래가 되고 있죠. 옆에 이 아이가 지금 우리가 아주 흔하게 볼 수 있는 마케베니아 금, 직경이 약 한 십 센티미터 되는 아이고요. 떼글떼글하게 아주 건강하게 금줄을 이렇게 형성하고 있죠. 이 아이는 역시 만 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옆에 보시면은 마리아 금철화 보이고 있죠. 마리아 금철화. 이 아이들은 돌연변이가 동시에 일어난 아이들입니다. 금과 철화가 동시에 엮여 있는 아이들이죠. 이 아이들을 아주 특이하지만 가격은 아주 착합니다. 금, 마리아 금철화. 이 아이들이 지금 우리 매장에서 약 이만 원, 이만 원에 거래가 되고 있지요. 이어서 보시는 이 아이는 역시 아까 조금 전에 본 젤리 카시오페아 대품이 되겠습니다. 이 아이는 지금 우리 매장에서 이만 육천 원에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이렇게 예쁘게 옆에 또 자구까지 달고 있는 이런 아이들. 이 아이들은 지금 직경이 약 십오 센티미터 가까이 되는 그런 아이들입니다. 젤리 카시오페아 대품. 이 아이들은 우리가 이만 육천 원에 우리 매장에서 거래가 되고 있지요. 젤리 카시오페아.
이어서 보시는 요 아이들, 요 아이들은 홍상이라는 아이입니다. 아주 특이하게 붉게 물드는 또 요 아이가 특징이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요 아이도 역시 아주 중품으로 지금 약 직경이 십오 센티미터 가까이 되는 아이입니다. 아, 색감이 특이하고요. 이렇게 밑에 자구를 달 준비도 하고 있는 그런 아이 홍상. 이 매장에서는 만 팔천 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홍상을 지금 이렇게 여러 가지를 보고 계십니다. 홍상을 보시고 계시고요. 어, 이어서 옆에 보시는 이 아이는 우리가 어, 슈퍼클론 대품이 되겠습니다. 원종 슈퍼클론 대품. 우리 매장에서는 지금 오만 원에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이 아이들은 지금 약 한 직경이 이십이 센티미터 되는 아이입니다. 굉장히 대품이죠. 이 아이들은 우리 매장에서 오만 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보시는 이 아이는 아주 특이한 아이입니다. 우리가 라울은 흔하게 볼 수 있습니다만은 이 아이는 우리가 이름하여 그 보톡스 라울이라고 하네요. 이 아이들은 지금 굉장히 묵었습니다. 묵은둥이고 또 입장이 그야말로 보톡스 맞은 것처럼 이렇게 통통하게 어, 살구빛으로 이렇게 물든 아이, 이 아이들이 우리 매장에서는 지금 만 육천 원에 거래가 되고 있네요. 만 육천 원에 아, 보톡스 라울이었습니다. 옆에 이 아이는 지금 춥스 철화, 아, 춥스가 또 아주 빨가스름하게 물드는 아이들이죠. 이 아이가 지금 철화로 엮인 아이들, 이 아이들이 직경 한 십이, 삼 센티미터 되고 철화가 아주 멋있게 엮여 있습니다. 요런 아이들이 지금 우리 매장에서 만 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보시는 이 아이는 아주 특이한 아이입니다. 우리가 라울은 흔하게 볼 수 있습니다만은 이 아이는 우리가 이름하여 그 보톡스 라울이라고 하네요. 이 아이들은 지금 굉장히 묵었습니다. 묵은둥이고 또 입장이 그야말로 보톡스 맞은 것처럼 이렇게 통통하게 어, 살구빛으로 이렇게 물든 아이, 이 아이들이 우리 매장에서는 지금 만 육천 원에 예, 거래가 되고 있네요. 만 육천 원에 아, 보톡스 라울이었습니다. 옆에 이 아이는 지금 춥스 철화, 아, 춥스가 또 아주 빨가스름하게 물드는 아이들이죠. 이 아이가 지금 철화로 엮인 아이들, 이 아이들이 직경 한 십이, 삼 센티미터 되고 철화가 아주 멋있게 엮여 있습니다. 요런 아이들이 지금 우리 매장에서 예, 만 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보시는 이 아이는 로라라는 아이들인데요. 이렇게 지금 굉장히 묵은 둥입니다. 농장에 약 한 오, 육 년 이렇게 성장한 아이들이죠. 이 아이는 로라라는 아이인데 이건 지금 묵은둥이 군생으로 삼 두, 이 두 이렇게 군생으로 엮여 있습니다. 목대가 아주 튼실하고요. 아주 예쁜 그런 모양, 튼튼하게 자란 아이입니다. 이 아이들은 우리 매장에서 지금 아주 저렴하게 만 오천 원에 거래가 되고 있고요. 옆에 아이, 이 아이는 펜지라는 아이들인데 이 아이들도 지금 굉장히 농장에서 묵었습니다. 묵은둥이로서 약 이 두, 삼 두로 이렇게 군생이 되어 있죠. 목대를 보시면 아주 튼실합니다. 이런 아이들도 아주 저렴하게 우리가 팔천 원에 공급을 하고 있지요. 옆에 이 아이는 또 특이한 피노키오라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들도 묵은둥이 농장에서 아주 깊숙이 있는 아이들을 우리가 발굴해내어서 이렇게 우리 매장에서 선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두군생으로 역시 목대가 튼실합니다. 이 아이들은 아주 저렴하게 오천 원에 거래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은 우리가 오랜만에 우리 매장에 있는 아이들과 킵장에 있는 아이들을 한번 감상해 보았고 가격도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에, 오프라인의 어떤 여러가지 바쁜 관계로 영상 올리는 것이 좀 소홀했습니다만은 이제 조금 한간 계절이 온 듯 하여서 열심히 한번 또 우리 매장의 아이들과 킵장의 아이들을 한번 열심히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오늘도 같이 우리 다육이 공부, 공부방에서 공부하신 여러분들 감사를 드리고요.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